청년 여러분, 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고요? 다른 사람의 조언이 필요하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청년의 날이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의 공간, 청년의 날 해시태그를 사용해보세요.
알바비는 들어왔는데 집세 내고 공공재값 내고 친구한테 빌린 돈 갚으니까 데이트할 돈이 없어요.
청년 창업가입니다. 애인과 오셔서 이글 보여주시면 메뉴 하나 무료 제공해드려요. 화이팅!
서류 50군데 지원했는데 결국 면접을 떨어졌습니다. 땡땡 기업 인사 담당자입니다. 취업에 고민 많은 취준생 여러분들, 오늘 소통하며 위로, 도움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사장님, 근로계약서 왜 안 써주시나요? 저희는 노예인가요?
저희 가게는 근로기준법을 준수합니다. 부당한 대우로 고민하는 알바생분들, 저희 가게와 함께 하실래요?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한 청년의 날 해시태그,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